그 전에 못했던 카고팔 갑시다. 어?
아, 안녕히 계세요. 아,
<laughs> 자, 자, 자.
아니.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때 그 <laughs> 새끼들이 안 들어와.
수고하셨습니다.
자, 자.
아, 아직 아- 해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laughs> 해산이라 한 적도 없어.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 캐릭터 먼저 맞추고 가자. 그때랑 똑같이. 근데 진짜 대박. 개더럽다. 아니 근데 나 왼쪽은 상관이 없는데 오른쪽에 그 약간 빨개 벗고 계신 분 좀 역겹거든요. <laughs>
<laughs>
야, 괜찮아. 난 몰라.
아, 사녹이 조금 밝아진 게 아쉽네.
<laughs> 저기는 모른다는데요, 선생님.
예? 주, 주, 죽이면 되는 거야?
아니, 근데 그 뭐냐, 그 뭐냐, 걔, 걔 나오는 거 봤는데 뭐였냐?
<laughs> 아, 맞다. 아, 이거 덕분에 만두랑 그것도 했는데 권총, 권총으로 잡기. 오, 나이스 카고팔. 만두랑 권총 리볼버 리볼버 대작전 했는데.
그, 어, 제발.
권총이야 그러면.
권총 어떤 권총 어떤 권총?
피구? 아니면은 리볼버?
야, 리볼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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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래? 근데 리볼버가 안 나오는데요?
아, 왜냐면은 자 봐봐. 자, 피구이는 내가 쓰면 광클 해야 하는데 광클을 못해요. 좋아요.
어? 얘들아, 얘들아, 안녕. 아, 아니자!
<laughs> 뭐지 방금 에임이 살아났어 순간적으로.
씨포 날려버려, 바로. 앙.
리볼버 주세요. 아, 솔직히 야, 그 드랍률이라도 올려줘야 하는 거 아니냐 이걸?
얘들아, 그러니까.
<laughs> 드랍률이라도 올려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게 솔직히 총도 쓰레.
어 리볼버 나이스.
아, 뭐야. 어, 나이스 리볼버 나이스.
어 어 나 아니 나
아, 나만 없네. 아,
<laughs>
보라 광고였는데 왜 쟤 뜨냐?
나이스.
아, 아이,
난 떴죠.
한조 누구냐?
난데?
씨포냐?
아, 야, 나 오늘 운이 좋은데? 나 오늘 리볼버랑 카고팔 다 첫 번째로 얻었네?
그럼 뭐해 손이 다쳤는데.
어우, 그걸.
<laughs> 아, 진짜 그렇네. 아, 개억울해. 보다 자기장이 잘 잡힌다.
어, 리볼버, 리볼버.
오.
이제 나만 없어? <laughs> 또?
<laughs> 일로 오세요.
내 손에서 어디서 쏘는지 모를 텐데. 아,
<laughs> 근데 우리는 절대 in, in circle 해선 안 돼. 중앙으로 가서 안 된다고. 왠지 알아? 그렇게 된다면은 우리는 예, 증발하기 때문에.
바로 뒤져요.
야, 근데 요즘에는 신조어들 되게 많이 나오더라.
이걸로 킬 가능하긴 해?
오, 오디디? 막 이런 거, 이런, 이런 거 있던데?
오디디는 뭐야?
어 어 티리 가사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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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오케이, 에스엔에스 안 해가지고 몰라요. 나이스 개꿀.
나이스. 우리 다 모른다. 아이,
뭐야 너 권총 소음기 가지고 있었어? 나 아까 전부터 가지고 있었는데.
뭐, 어? 아, 그래?
아 말을 하지.
아, 몰랐네.
<laughs> 옆자리, 옆자리 분이 되게 기분이 좋으신가 본데?
그러니까.
약간
<laughs> 이런데? 뭐지?
<laughs>
승급하셨나? 야, 우리 캠프 찰리로 가는 게 나을 듯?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내 리볼버 어디 갔어요?
와, 캠프 찰리에서 총소리 났어! <laughs>
어? 너 리볼버? 미국, 미국.
미국, 미국, 아메리카, 아메리카.
미국. 아, <laughs>
아, 경거리가 빨리 리볼버를 찾아야 썸네일을 찍는데.
그러니까.
<laughs> 아.
<laughs> 죽으면 어떻게 되냐?
어?
<laughs> 그러면 뭐 머리에 피 터지는 걸로 이제 썸네일 잡히죠.
말,
애들아 날 버리지 마.
그냥 버려.
나는 온
아, 그래서 님들 연막 몇 개 있어요?
없는데요?
한 개요.
아, 진짜 이 새끼들 연막 파밍을 안. <laughs> 아, 진짜.
야, 연막이 안 떠.
아, 연막이 안 떠. 근데 진짜 이건 억울해.
파밍 안 하던데? 누가?
응? 어떻게 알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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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 연막이 안 보이는 걸 나보고 어떡하란 거야.
피씨방 옆자리에 계신 분한테 이렇게 전해줘봐.
음.
때려주세요 라고 해봐. 때려주세요. 자, 봐봐. 자, 여기서 여기서 자, 제프닥스 강의 시간. 자자자자 자, 자자 컨트롤.
음?
자자 누구보다 빠르게 그 육지로 상륙한 법. 자자자 타타타! 별 차이가 없었다는 사실.
오, 쉣.
똑같은 바다였다.
<laughs> 자자, 여기서부터 에이에스엠알 시간. 아니, 컨트롤 눌러야지 바보야.
예.
<laughs> 여기 성소리 들렸네.
예. 보였어 진짜.
아, 그러니까 그게 아니 어떻게, 야, 레전드를 너무 많이 찍었어 쟤. <laughs> 어, 어떻게 저, 저렇게 찍을 수가 있냐.
그러니까. 어, 야야 얘들아 얘들아. 야, 있다 있다 있다. 야, 야 잠시만. 야, 생각해보면 삼 살가방 필요 없다. 잠시만. <laughs>
<laughs> 와!
오! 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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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 얘 뭐야? 얘 뭐야? 어, 야, 일단 업고 가자. 야, 죽이지 마, 죽이지 마. 못 업어?
어?
어?
뭐 이렇게 왜 안 온 거지?
어? 나이스?
어?
뭐야 얘?
어?
뭐야 얘?
야, 얘는 뭐야?
얘 잠수 타다가 온 앤가?
뭐야? 스팀은 왜 갑자기 켜져?
얘, 얘,
뭐야? 그냥 계단에 올라갔는데 갑자기 있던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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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나갔나 보다. 팀원 죽어서.
아!
어? 아닌데? 있네, 팀원? <laughs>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카구팔 스킨 개간지인데? 한번 써볼까?
그러면 뭐야, 지금 뒤지게 생겼는데.
<laughs> 어떻게 알았지?
아, 어dim?
여러분, 당근이를 위해서 카구팔을 카구팔을 쓸 수 있게 해줍시다.
아야야. 바 야 삼 야 삼 층, 삼 층, 삼 층, 삼 층.
아, 확인 확인 확인.
아아 아파, 아파, 아파.
왼쪽도 있다, 왼쪽도 있다.
야, 나이스. 야, 맞추기 겁나 어렵다.
오케이 오케이. 배율이 없어, 배율이 없어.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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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는데?
어? 아, 자, 자, 잠시만요. 자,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예.
자, 자, 자. 자, 경, 경근이 이거 받아봐.
어?
이거 받고 다, 다 뚝배기 버려, 다 뚝배기 버려.
아, 오케이. 이게 있는데 제가 잡아주고. 어, 뺐어.
그치, 잡혔어.
카고, 카구팔 스킨 빼, 경근이.
어떻게 빼?
아니, 그냥, 그냥 이렇게 해서 빼라고, 이렇게, 이렇게 빼라고. 아니, 시프트랑 Alt를 누르고 빼!
Shift Alt.
오, 야, 야, 개 아프다, 개 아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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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우, 진짜 이 빙구 새끼들 진짜 썸네일도 못 찍어.
아니, Shift Alt 누른 다음에
<laughs> 클릭을 해!
우클릭 좌클릭 둘 다 했는데 안 돼요.
아니, 탭을 껐다 켜봐.
어, 됐다. 오, 탭을 껐다 키면 되는구나. 빨리 말해줬어야지.
<laughs> 야, 근데 저기 그로자 있었는데 이거 상대 가능하니?
어, 잠깐만. 선생님,
야, 저기,
그러,
선생님.
저기! 저기!
그러, 그러자? 쉬어. 그러자, 쉬어.
선생님, 선생님 뒤에서 뭐가 이상한 게 들- 날라오고 있는데 저?
와, 미친놈이다, 진짜. 여, 이 거리는 <laughs> 리볼버 쏘고 다 막았다.
<laughs> 야!
어딨어?
야, 우리 뒤에도 있는데, 잠시만.
어? 아는데? 어?
아, 니가 소음기를 켜야지, 미친놈아.
<laughs> 야, 우리 근데 조졌는데요?
몰랐네?
근데?
어? 아, 어? 이제 알았어?
오, 이제 알았어. 아까 왼쪽에 걔네들도 있을 텐데.
어, 왼쪽에? 아, 잡아줄게.
아까 왼쪽에 그 걔네도 올라온 애들도 있을 텐데 조졌다.
알아? 괜찮아. 우리가 다 이겨, 근데.
뭐 상대가 다 이긴다고?
아니?
아니, 자신감만 졸라 넘치네.
대가리 하, 딱딱, 오케이?
다 이긴다고?
대가리 딱.
<laughs>
말이 뭐야 이게.
아, 저기 앞에, 앞에 있으신 분.
야, 씨.
아, 똥 싸고 똥꼬 제대로 안 닦았어?
아, 엉, 엉덩이 제 엉덩이.
아, 냄새나요, 가는 길에.
안키 뭐지? 아,
<laughs>
야, 자, 여기는 의미 없잖아. 으아!
근데 사실 누워도 의미 없다는 건 우리 셋 다 아는걸? 풀숲에 누워도 <laughs> 의미가 없다는 건 <laughs> 모두가 아는 사실인걸?
근데 컴퓨터 구린 사람한테는 안 보이지 않을까?
<laughs>
갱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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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쟤네가 걔네인 것 같아. 아까 올라온 애들.
가볼까?
야, 서열 정리 해줄까?
방금 야, 여기 뭐 이상한 거 보였던 것 같은데?
어, 누가 위인지 보여줄까?
불안하다. 야, 뭐 양쪽에서 다 써. 조졌다. 어떡해. 야, 우리가 내가 야, 에이알이었으면 어떻게든 뚫어보는데.
어?
아, 에이알이어도 못 뚫었겠네?
어.
<laughs> 손, 손이 나갔구나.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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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저 소음기로 소음기로.
봐, 아이.
쟤네도 소음기 소음기.
오, 야, 야, 조졌다, 조졌다.
야, 쟤, 쟤, 쟤 위치 알잖아. 쟤 위치 알잖아.
어흥.
어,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여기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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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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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헝 먼저 갑니다.
음.
어, 잘 가고.
한 대도 못 때렸어요? 야, 투척무기는 쓸 수 있다.
나이스.
근데 생각해보니까. 조져.
야, 나이스. 경찰입니다. 가자. 경찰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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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 경찰. 아, 아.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야, 얘 근데 얘네 자기장 맞는데?
나이스.
나이스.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지마! 오지마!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에이. <laughs>
어?
잡았다!
야, 이거 어떻게 잡는 거야?
잡았다!
<laughs>
아, 잠깐, 투척무기, 투척무기.
야, 얘네, 얘네 뭔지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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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장전하고 있어! <laughs> 아니, 아니, 왜 안 움직여, 장전하는데.
상대방 저기 존나 웃긴 게 핵인 줄 알고 보는 거 개웃기네.
야. 여기서? 아니, 근데 진짜, 아니, 소리가 너무.
아, 아 소리가 개웃겨 진짜.
너무 너무 하찮은데 소리가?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얘, 아, 얘네들 진, 나름 진지하게 하고 있었네. <laughs> 자, 여기서, 여기,
지, 지, 세상 지금 세상 진짜 폭파지 던지는 거잖아.
여기서 하고, 자, 내가 때려놨죠?
응.
자, 여기서 갑자기? 뿅!
그치.
<laughs> 하지만 뭔가 이상함을 느끼는. 자, 여기서 이 사람. 어? 뭐지? 어? 어이, 뭐야?
뭐 위치
가자.
뭐야?
모르는 게 좀.
무슨 일이야? 어? 어! <laughs> 아, 내 제시 좀 궁금해. 나 잡는데.
어. 씨, 어, 아, 아, 아.
오, 안 보였구나. 아, 잘 안 보였구나.
아이씨.